안녕하세요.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옥상에 올라왔어요. <laughs> 옥상에 올라와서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, 네, 비가 내리는데 이제 옥상에서 노숙하는 애들 어, 상태가 어떤지 조금 음, 볼까 해가지고 올라와서 어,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용월들은 뭐 비 지금 이틀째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. 이틀째 비가 내리고 있는데 이렇게 용월들 어, 잘 지내고 있고요. 얘도 용월이고 어, 뭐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바위솔도 네, 요렇게. 근데 바위솔이 지금 원래는 바위솔이 <laughs> 여름에 그 물음에 약하다고 해서 지금 걱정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동안에 제주도는 비가 그렇게 많이 내리진 않았지만 어, 지금 이틀째 비가 내리고 있고 내일까지 잘하면 모레까지도 비 날씨여 가지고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뭐 음, 괜찮게 견뎌주기를 어, 바라고는 있어요. 네, 바라고는 있고, 지난번에 왜 요 <laughs> 애기 애기 <laughs> 애기가 이제 꽃, 꽃을 피우겠다고 해서 어, 어떻게 해야 되나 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꽃대를 일단은 잘라줬어요. 위로 꽃대를 잘라줬고, 음, 근데 또, 또 이제 한 아이가 여기 요 아이가 요, 요렇게 분지를 하는 거예요. <laughs> 분지를. 나는 어, 얘가 또 꽃, 꽃대가 올라오려나 했더니 이게 생장점이 어, 이렇게 이렇게 나눠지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얘가 아, 이게 무슨 생장점에서 또 분지하는 바위솔은 또 제가 이제 처음 보거든요. 그래서 이건 꽃대가 올라오는 건지 분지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생장점들이 이렇게 나눠졌어요. 나눠져 가지고 어, 얘는 또 얼굴이 또 어떻게 변할지 <laughs> 아주 요 세 식구는 아주 변화무쌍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또 어떤 모습이 될지 또 다음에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또, 또 특별한, 예, 요 아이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여기 소라에 있는 바위솔, 얘는 국화바위솔인데, 음, 얘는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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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강해요. 하엽도 안 지고 이 소라 화분이 딱 맞는가 봐요. 네. 그리고 요렇게, 네, 하이디 펠러. 얘는 하이디 펠러고 요 옆에 아이들은, 어, 요 아이들은 이름이 뭔지 몰라요. <laughs> 그 다음에 요, 요 애는 하이디 펠러 자구들이고, 예, 원래 이렇게 얼큰이로 크는 애인데 지금 가을쯤에서 아마 얘네들 다시 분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비가 좀 많이 오고 그러다 보니까 얘가 색이 좀 빠졌어요. 해가 없다 보니까. 어, 근데 이 아이는 정말 튼튼한 것 같아요. 하엽도 별로 안 지고 정말 건강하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 뒤쪽에, 예, 뒤쪽에는 와송, 어, 색감 예쁘죠. 네, 와송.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이제 이렇게 생각해 봤는데 얘가 자구가 왜 올라오나 생각해 봤더니 이게 꽃대였잖아요. 그러니까 씨가 떨어져 가지고 얘가 지금 발화가 돼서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. 예. 그리고 이쪽에는 발디를 제가 돌담에 이제 그 심으려고 이렇게 저 뒤에 보면 박하장하고 이렇게 발디를 조금 준비를 좀 많이 해놓고 있어요. 예, 준비를 해놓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바위솔이 있죠. 공주님 바위솔. <laughs> 아이고, 안녕하세요 공주님. 네, 비바람 속에서도 잘 견디고 계시는군요. <laughs> 그래서 요렇게, 어, 아주 자리를, 예, 자리를 잘 잡았어요. 이거는 생명토를 이용을 해가지고 제가 심었거든요. 심었는데, 네, 아주 자리 잘 잡고, 어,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별 세덤도 예쁘게 네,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바위솔들도 이제 지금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, 어, 야-, 약간 하엽이 지고 무름이 왔던 잎장들이 하엽이 지는 거죠. 그래서 좀 이제 걱정스럽기는 한데 그래도 그렇게 뭐, 뭐 녹아내리거나 뭐 그 정도는 아니에요. 그래서 여기가, 어, 바람이 조금 잘 불어요. 이 옥상이. 그래서 이제, 어, 그래서 무름으로 가는 녹아내린 애들이 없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제일 걱정인 게 이 아이, 이 아이. <laughs> 얘가 지금 아주 꼬질꼬질해요. 얘가 이제 그, 그 거미줄 바위솔인데 거미줄 바위솔 특성상 이렇게 거미줄로 뒤덮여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있고, 그러니까 그 비 오고 나서 그 물마름이 조금 다른 바위솔에 비해 더딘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아예 좀 아예 그냥 바람이 잘 통하라고 이렇게 독립적으로 조금 놨습니다. 그래서 음, 얘를 안으로 들이면 또 안, 조금 그럴 것 같아서 일단은, 어, 옥상에다가 이렇게 독립시켜 가지고 바람이 잘 통하도록 이렇게 올려놨어요. 그리고 요 아이들도, 어, 네, 이렇게 지금, 어, 돌담에 심어질 발디들이 이렇게 대기하고 있답니다. 네, 대기하고 있고요. 아이고, 해, 노숙에 햇빛 받으니까 또 발디가 이렇게 빨개지고 있어요. <laughs> 그 다음에 요렇게, 네, 바위솔들, 뭐 댄섬, 뭐 이거 지금 다, 어, 돌담에 심을 애들이거든요. 예, 얘네들 지금 대기 상태입니다. 대기. 비가 이제 그치면 좀 작업을 해야 될 텐데 비가 계속 내려가지고 작업을 못 하고 있어요. 네, 여기 위에 올려진 바위솔들도 볼까요? 어, 지금 안전하지는 않아요. 확실히 이 거미줄 바위솔들이 비에는 약한 것 같아요. 물에는. 그래서 얘도 이렇게 그렇게 아직 썩 상태가 좋진 않답니다. 근데 이제 얘네들 모주 같은 경우는 얘도 자리 뿌리 활착 된 것 같고요. 어, 얘도 뿌리 활착은 좀 된 것 같아요. 이런 애들은.
네, 요렇게 작은 애들이 좀 힘들어 해서, 아, 그래가지고 <laughs> 분갈이는 정말로 진짜 이 바위솔 심는데도, 예, 이게 노지에서, 노지에 심어, 심을 경우는 약간 계절을 선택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형체가 <laughs> 사라지거나 그러진 않았는데, 예, 되게 힘들어하고 있습니다. 이런 애들. 네. 그래서 잘 견뎌주기만을, 어, 바랄 뿐이에요. 그래서 여기도 보면 요렇게 아이들, 어, 요렇게, 이렇게 견디고 있어요. 자, 마당에 있는 바위솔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, 여름이라 다 힘들어해요. 예, 이렇게 벨벳도 이제 힘들어하고. <laughs> 어, 얘네들도, 얘네들은 괜찮죠. 네. 네, 연화바위솔. 어머나, 너 누구니? 너, 너, 너 누구니? 어머, 이, 이 달팽이, 달팽이, 달팽이 별로 안 좋아요. 달팽이가 이 연한 잎장들을 갉아먹거든요. 예, 여기는 시골이라 어쩔 수 없죠. 저런 뭐 달팽이나 뭐 벌레들이, 어, 어, 많아가지고 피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비가 굉장히 내리고 있어요. 내리고 있는데, 어, 요 아이는 굉장히 괜찮네요. 네. 그래서 뭐, 오, 자, 요렇게 <gasps> 이거 보세요. 왕거미는 이렇게 힘들어요. 비에. 힘드네요. 보니까. 아, 그래가지고 제가 제 얘가, 얘가 제대로 살아날지 모르겠네. 얘는 겨울을 지낸 아이인데도 이 비-, 비에는 어쩔 수가 없네요. 네. 그래서 노숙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얘네는 어, 뭘 덮어줄 수도 없고, 네. 또 제주도 바람이 워낙 심해가지고, 어, 이렇게 돌담에 심은 애들도, 어, 괜찮습니다. 괜찮고, 어머, 여기는, 어, 메리골드, 이게 메리골드 꽃이잖아요. 어, 이게 피었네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돌담 가-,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맵이나 이렇게 심었고요. 어, 네, 이렇게 맵이나 심었습니다. 박하장도 자리 잘 잡았고요. 어, 자, 요렇게 마당에서 있는 애들 오늘 소개해드리는 영상, 지금 비가 굉장히 <laughs> 많이 오고 있어가지고, 네. <laughs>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, 네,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네, 뽄쟁이 다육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